그림은 원자번호가 연속인 2, 3주기 원소의 제1에서 제3 이온화 에너지를 나타낸 것이다. A에서 D는 임의의 원소 기호이며 원자번호 순서가 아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은 X를 하시오. 문제에서 A에서 D까지는 원자번호가 연속인 2, 3주기 원소라 하였습니다. A는 제3이온화 에너지가 가장 큰 것으로 보아 2족 원소임을 알 수 있고, C는 제1이온화 에너지가 넷 중에 가장 큰 것으로 보아 18족 원소임을 알 수 있습니다. D는 제2이온화 에너지가 큰 것으로 보아 1족 원소임을 알 수 있습니다. B는 제1, 2, 3 이온화 에너지가 모두 상대적으로 작으므로 3족 원소임을 알 수 있습니다. 2, 3주기 원소 중 위와 같은 조건을 만족하는 연속된 원소들은 네온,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이며 각각 A는 마그네슘, B는 알루미늄, C는 네온, D는 나트륨에 해당하게 됩니다. 1번 A는 마그네슘이다. 맞는 보기입니다. 2번 원자 A가 옥텟 규칙을 만족하는 양이온이 되는데 필요한 최소 에너지는 EA이다. 틀린 보기입니다. 원자 A는 제3이온화 에너지가 가장 크므로 양이온이 되려면 EA가 아닌 초록색 막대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이는 틀린 보기입니다. 3번 AD 중 원자가 전자수는 B가 가장 크다. 알루미늄의 원자가 전자수가 3개로 가장 크므로 맞는 보기입니다. 4번 AD 중 3주기 원소는 3가지이다. A, B, D는 3주기 원소입니다. 그러므로 맞는 보기입니다. 5번 A는 2족, D는 1족 원소이다. 마그네슘은 2족, 나트륨은 1족 원소이므로 맞는 보기입니다. 6번 원자 반지름은 A가 B보다 작다. 원자 반지름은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클수록 작으므로 마그네슘이 알루미늄보다 큽니다. 그러므로 6번은 틀린 보기입니다. 7번 C와 D는 같은 주기 원소이다. C는 2주기, D는 3주기 원소입니다. 그러므로 7번도 틀린 보기입니다. 8번 D의 원자 반지름은 A보다 크다. 나트륨의 원자 반지름은 A보다 크므로 맞는 보기입니다.
9번 B의 원자가 전자수는 3이다. 알루미늄의 원자가 전자수는 3이므로 맞는 보기입니다. 10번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유효 핵전하는 A가 D보다 크다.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유효 핵전하는 핵의 양성자 수가 많은 마그네슘이 나트륨보다 큽니다. 그러므로 맞는 보기입니다. 11번 C는 A와 D보다 주기가 작다. 네온은 2주기, 그리고 마그네슘과 나트륨은 3주기 원소입니다. 그러므로 맞는 보기입니다. 12번 A, D 중 핵 전하량이 가장 작은 것은 C이다. C인 네온의 원자 번호가 10으로 가장 작으며 그러므로 핵전하량도 가장 작습니다. 그러므로 맞는 보기입니다.